반갑습니다. 랜더스 사랑하는 문학대스타 성태입니다. 자, 드디어 우리 팀의 그런 열전들을 좀 이야기하다가 최근에 이 소식이 좀 뜨거워 말았습니다. 자, 오늘 핫이슈만 봐도 좀 굉장히 뜨겁죠. 최지훈 비에프에이 다년계약 추진한다. 이 기사가 이제 슬슬 올라오기 시작을 합니다. 자, 성재도 이거를 보고 여러분들과 함께 대화를 하기 위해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급하게 찾아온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랜더스 팬들, 야구 팬들, 놓치고 싶지 않은 소식들 저 성재 채널 기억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필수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드디어 우리의 팬들의 바램, 비앱 다년 계약을 추진한다는 기사가 오늘 점심에 공-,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정말 중요한 거는 정말 김 전 단장이 얘기했던 부분입니다. 비다년 계약 추진은. 자, 계속해서 최지훈 선수와 소통을 하고 있는 상태고 여러 가능성도 열려있고 어떤 방향이든 빨리 결정을 해제, 해야 되지 않을까. 자, 이 말의 의미는 이제 옆에 보시면 이 부분을 보면 돼요. 최지훈이 오 시즌, 이십육 시즌 끝나면 에프에이 자격을 취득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최지훈의 공격력, 수비력, 경력으로 고려한다면 에프에이 시장에서 이 선수는 A급이지만 S급에 관한, S급 정도에 되는 A급이에요. 수비되죠. 주루되죠. 공격도 뭐 쏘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한화, 롯데, 뭐 중견수가 필요한 팀들, 뭐 한화, 롯데, 뭐 기아, 기타 등등 뭐 이런 팀들이 심지어 이제 두산까지도 아마도 한번 이렇게 도전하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에스에스지 프런트 입장에서는 이 선수를 잡, 확실하게 잡고 가자. 스프링캠프 잡고 너 이십육 시즌부터 동기부여를 주면서 야구를 시키고자 하는 의도인 것 같습니다. 최지훈 선수는 정말 이십이 시즌이 커리어 시즌이에요. 네, 이십이 시즌에 어, 백칠십사만 타에 사말 사리, 홈런 열 개 치고 육십이 타점에 도루 서른한 개입니다. 최지훈 선수의 최대 장점은 빠른 발이에요. 빠른 발을 주축으로 해서 수비라든지 주루 플레이가 굉장히 능한 선수다. 자, 하지만 최지훈에게도 약점이 있습니다. 그건 이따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최지훈의 이런 기록들에 대한 내용들도 있고, 특히 이제 최근에 이제 계약 규모가 좀 관건인 것 같아요. 지금 아직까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저도 오늘 이거에 대해서 구단에서 추진을 하고 있다는 내용만 좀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박해민 선수가 사 년 육십오억에 계약을 했고, 최원준 선수가 케이티랑 사 년 사십팔억에 계약을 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 좀 잘 생각을 해야 돼요. 이제 좀 약간 조율을 해서 옵-, 옵션 좀 놓고 이렇게 하면 아마도 잘 끝나지 않을까. 특히 최지훈 선수의 현재 상황은 랜더스에 대한 팀에 대한 사랑, 워크의식이 굉장히 뛰어난, 워크의식도 좋고 팀에 대한 애정도 좋은 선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프런트 내에서도 아마도 이십삼 일 날 이십삼 일날 출발을 하는 스프링캠프 전에 끝내야 되기 때문에 아마도 프런트 내에서 바쁠 거고 최지훈 선수도 이제 좀 대화를 많이 하지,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스프링캠프 전에 계약을 완료한다. 아기 계약의, 아기 짐승의 계약을 추진합니다. 아기 짐승은 최지훈 선수의 별명이에요. 자, 최지훈의 역할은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빠른 발과 감각적인 수비 위치로 팀의 중견수에 큰 역할을 하고 있죠. 수비하면 박해민 다음으로 누구냐를 물어보면 김강민 의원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최지훈. 자, 이거 스토킹에서 나온 거예요. 자, 그 정도로 최지훈 선수는 이런 수비 레인지라든지 첫발이라든지 그에 따른 감각적인 부분들, 빠른 발을 바탕으로 해서 진짜 hustle과 파인 플레이를 아끼지 않는 선수입니다. 굉장히 좋은 선수지만 이 선수의 약점은 역시 타격적인 부분입니다. 출루율만 좀 놓고 보자면 타율에 비해 출루율이 좀 일반 타자의 역할을 해준다면 그런 부분들을 보여줘야 되는데 제가 생각하는 최지훈 선수는 아직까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 퍼센트 부족하다. 저는 그렇게 지금 생각이 들고 있고, 특히 최지훈 선수가 좀 약간 당겨치는 성향이에요. 칠 때 당겨치는 성향이기 때문에 조금 시프트가 걸려있는 당시에는 많이 좀 걸렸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타격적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은 있지만 그래도 최지훈 선수가 꾸준하게 기록을 세워준다는 점을 봤을 때는 랜더스의 핵심은 당연히 맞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수비 범위 좋죠, 빠른 발 있죠. 자, 뭐 당겨치기 좋아하죠. 이게 걸리면 뭐 장타로 가는 거고 안 걸리면 뭐 뜨고 이런 부분이지만 최지훈 선수의 장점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지훈을 일 번에 놓고 쓰는 것보다 육 번에 놓고 쓰는 게 굉장히 좋아요, 이 선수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은 좀 어떻습니까? 자, 최지훈의 계약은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우리 팀의 입장에서는 김강민 이후에 중견수 계보에 노수광이 있었고 노수광 선수의 실패가 있은 이후에 이 선수가 이십 년도부터 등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훌륭한 역할을 하고 있다. 진짜 훌륭한 역할을 하고 있다. 이거는 더 이상 우리 팬들도 반박을 못하는 내용입니다. 자, 헌신적인 만큼 수비적으로 공격적으로 큰 도움이 될 거고, 공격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최지훈이 자신의 약점을 충분히 알고 있기 때문에 좀 출루적인 부분이나 이걸 좀 늘려준다면 뭐 오, 육 번에서 뛰는 선수보다도 일 번에서 뛸 수 있는 선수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 비다년 계약의 결국 중점적인 핵심은 프런트와 선수 간의 소통인 것 같아요. 아마도 이제 좀 돈적으로 좀 개-, 문제이기 때문에, 금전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특히 이제 비다년 계약을 좀 얘기를 하자면 문승원, 박종훈, 한유섬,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세 명의 비에프에이 계약 결과는 좋게 보진 않습니다. 박종훈 선수가 실패를 했고요. 문승원 선수도 so so, 그 다음에 한유섬 선수도 그냥 so so.
그냥 큰 역할을 안 해준 것 같은 느낌만 받는 느낌. 좀 아쉽다. 저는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서로가 소통을 좀 잘 되고 해서 스프링캠프 전에 좀 완성이 된다. 이 계약이 만약에 완료가 된다면 솔직히 내년에 우리가 에프에이로 잡아야 되는 최지훈이라는 거물을 정말 우리 팀의 입장에서 아주 좋은 이득을 보고 잡을 수 있는 그런 지금 찬스인 것 같아요. 최지훈도 긍정적인 입장을 좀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연 최지훈과 프런트의 스프링캠프 전에 비다년 계약 딱 하고 그 사진이 딱 올라오는 그날을 성재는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최지훈 선수의 비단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의 영향은 어차피 문승원, 박종훈, 한유섬의 그 계약을 따지자면 조금은 리스크가 있는 부분은 충분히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제 최지훈이라는 점은 다시 한번 조금 고려를 해서 아마도 이제 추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 계약의 영향은 박상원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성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